도경완이 장윤정과의 첫날밤 이후 도망친 이유. 도경완 씨는 왜 방송금지예요? 알고 보니 도경완의 기회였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장윤정은 도경완과의 첫 만남에서 이미 저 사람과 결혼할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때 도경완은 장윤정을 쳐다보지도 않고 술만 마셨다고 하는데요. 이에 장윤정은 도대체 왜 도경완과 결혼할 것 같은 거지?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장윤정이 힘들어하는 시기에 도경완을 다시 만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도경완을 만나면 항상 마음이 편해지는 걸 느끼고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연애 시절 도경완은 장윤정에게 전화로 항상 사랑 이야기가 담긴 책을 읽어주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도경완도 사실은 첫 만남부터 장윤정이 마음에 들었었다고 합니다. 둘이 처음 방송에서 만나게 된 건 이천십이 년 도경완이 엠씨를 하고 있는 아침마당이라는 프로그램에서였는데요. 장윤정이 게스트로 나온다는 소식에 도경완이 향수를 온몸에 도배하고 왔다고 동료 아나운서가 전했습니다. 도경완은 향수를 마셔버리고 싶을 정도였다고 설명해 웃음을 주었습니다. 이어서 사랑에 빠진 눈빛으로 장윤정을 소개하는 도경완 씨. 장윤정의 무대를 보는 내내 입이 귀에 걸려 웃음을 참지 못하는 모습이 계속 카메라에 잡히는데요. 도경완은 그날 처음 만난 장윤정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미리 받은 것 같은 대단한 무대였다고 말해 장윤정을 놀라게 했다고 하죠. 그 외에도 다른 출연자들이 무대에 나가 있는 사이 둘만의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도경완은 이날 장윤정 디너쇼 티켓을 구해서 부모님께 드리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고 장윤정 매니저의 연락처까지 물어봤다고 합니다. 기억력이 좋지 않은 장윤정은 매니저의 번호가 기억이 나질 않아 본인의 번호를 알려줬다고 하네요. 정작 티켓 때문에 번호를 받아간 도경완은 티켓 얘기는 꺼내지도 않고 언제 술 사주실 거예요? 라는 질문만 계속했다고 합니다. 당시 장윤정은 집안의 문제가 많아 연애에 집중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도경완의 적극적인 모습에 어쩔 수 없이 술자리를 가져 도경완을 뿌리쳐 내기로 마음먹었다고 하네요. 장윤정은 제일 친한 오빠와의 술자리에 도경완을 불렀다고 합니다. 당시 도경완은 장윤정에게 눈길도 주지 않고 오빠와만 이야기를 해 장윤정을 서운하게 했다고 하네요. 술자리가 끝날 때쯤에는 비가 아주 많이 오고 있었는데 도경완 씨가 비를 다 맞으며 장윤정의 매니저를 찾아다녔다고 합니다. 훗날 장윤정은 도경완의 그 모습에 반했다고 말하기도 했죠. 도경완은 이날 집에서 장윤정의 연락만 기다리다가 장윤정의 호출을 받고 여의도에서 청담까지 한 걸음에 달려온 것이었다고 합니다. 장윤정 도경완 부부의 신혼여행에 대한 재미있는 사연이 있는데요. 연애 당시 도경완 씨는 장윤정이 닭발을 좋아한다는 사실에 자신도 닭발을 좋아한다고 거짓말을 했다고 합니다.
장윤정은 이를 기억해 신혼 첫날 밤 닭발을 주문했고, 사실 닭발을 징그러워하는 도경완 씨는 배달 온 음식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장윤정이 한 입에 쏙쏙 빠르게 닭발뼈를 발라내는 모습이 무서워 도망치고 싶었다고 합니다. 이후 방송에서 그날을 회상하며 다음날 아침까지 아내에게서 닭발 냄새가 나 첫날 밤을 닭발과 함께 보낸 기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도경완 씨가 처자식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는 두 아이를 더 잘 키울 수 있도록 자신의 경력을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다. 덕분에 장윤정은 더 좋은 가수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이렇게 장윤정을 사랑하는 도경완 씨도 정말 다채로운 인생을 살아왔는데요. 학창시절 공부를 잘했던 도경완 씨는 주변 사람들의 기대가 부담스러워 학교를 그만두고 호주로 유학을 갔다고 합니다. 이후 조종사가 되고자 하는 꿈을 갖고 공군사관학교에 입학하게 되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사관학교의 금주, 금연 규칙을 지키지 못해 퇴교하고 맙니다. 그렇게 홍익대학교 공대에 진학하게 된 도경완 씨는 사랑의 리퀘스트의 김경란 아나운서를 보고 아나운서의 꿈을 키우게 됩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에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프리랜서 선언을 하며 퇴사를 하게 됩니다. 케이비에스는 삼 년간 자신의 방송 출연을 금지한다는 사퇴자에 대한 내부 규정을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케이비에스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는 프로그램에서도 출연 정지 처분을 받게 되어 연우와 하영이를 사랑하는 많은 시청자들이 아쉬움을 보였다고 하네요. 하지만 하차 이후로 엠비씨, 에스비에스는 물론 티비조선에서까지 고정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면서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유튜브까지 도전한 도경완은 현재 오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한 대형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보지 못하는 장윤정 도경완 가족의 모습을 직접 편집해 올려 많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케이비에스에 출연하지 않은 것은 도경완이 다른 꿈을 펼칠 수 있는 큰 기회라고 생각한다. 항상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는 사랑꾼 도경완 씨, 앞으로도 대중들에게 많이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